제가 젊었을 때 즐겨 들었던 노래입니다. 한 번씩 부르기도 했는데요. 자, 이제 이 말씀이 이제, 아, 여기 오늘, 오늘 이제 나오는 스바냐 삼 장의 말씀인데, 자, 한번, 한번 볼까요? 예, 예, 잠깐만요. 어이, 왜 이래. 오케이. 자요. 소리가 좀 그랬습니다. 자, 예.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음, 음. 자, 이게 우리 보면요. 우리 일 장에도 계속 같은 분위기입니다. 자, 일 장에도 뭐라 나왔어요?
음. 네.
예, 이렇게 이 장, 어제도 뭐, 이 뻔뻔한 백성들아 이랬는데, 오늘도 계속 이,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예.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일이요.
음. 자, 이제 부르짖는 사자요 그랬는데, 이제, 예, 이, 이 사자가, 아, 아, 이, 이 사자가 누구냐. 아, 이, 여기에 보면은 예레미야 같은 시대의 사람들인데요.
음.
어린 사자들이 이스라엘을 보고 포효하며 소리를 질렀다. 왜 질렀냐?
음.
그들, 그것들이, 그들이 이스라엘 땅을 폐허로 만들었다. 이 뭐 그냥 잡아 먹으려고 뭐 포효하는 어떤 이런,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음. 자, 이런, 이런, 이런 사람들이 계속, 아, 이 얼마나 지금 누구예요? 지금 히스기야 다음에 누구래요? 예, 지금 므낫세 아몬 시대에 아주, 아주, 이, 아주 못된 사람들이에요.
므낫세.
네.
근데 지금은 요시야 시대잖아요.
예, 예, 요시야 시대에 왔는데, 그, 그, 그게 사람이 그렇게 그 바, 바뀝니까?
예.
그럼요.
예, 예.
지금 밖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아니고 지금 안에
음,
예, 안에 있는
있는 사람들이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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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막,
아니
아니, 오 절, 그가, 음,
아, 오 절. 그 가운데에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음, 음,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음, 음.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자, 이제 히스, 저, 저 누구야? 요시야가 율법책을 십팔 년에 발견을 하고, 아마 이제 이렇게 했는데도 사람들이 이게 이제 변함이 없어서 계속 이 하는 이야기, 그리고 또 그걸 이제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음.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음. 음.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참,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왜냐, 하나님 질투하는 하나님, 이 왜냐하면 바람을 피우니까 질투하는 거죠.
네.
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이게 그때가 지금 언제일까요? 그때가? 어. 잠시 멈췄습니다. 뭐, 뭐, 아까. 음. 그때.
안 멈춰졌어.
어, 어. 예, 자, 요게, <laughs> 아, 우리가 이제, 아, 글쎄, 소망을 가지고 그때 그랬을까요? 우리 이제 아이들이 이제 망나니 짓 하면은, 아이고, 언젠가 뭐 이런 소망을 가지고 했던 이야기가 아닌가. 신약시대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글쎄 유대인들은 이걸 이제 어떤, 어, 어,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어요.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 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음, 음. 마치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복음, 복음이 이제 음. 전거되었던 그런 때 같아요. 네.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음, 음, 음. 자, 이, 이런 걸 이제 메시아가 와서 그 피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느낌 같아요. 네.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음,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음. 이 남은 자, 아, 남은 자. 글쎄, 이게 이제 어디, 어디 남은 자를 <laughs> 이야기를 하는지. 예. 자, 예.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어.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자, 이제 기뻐하라, 뭐, 노래하라 계속 나오죠. 예.
여호와가 내 형벌을 제거하였고 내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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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예. 아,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 우리 아까 제가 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음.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자, 여기 이제 기뻐하다, 여기 이제, 예, 기뻐하다, 이제 이, 이 말이요. 어디, 어디 나오는 말이냐면은 자, 볼까요? 이 기뻐하다, 이, 이제 재밌는 말인데, 기뻐, 기뻐하다. 여기 여기 이제, 아, 여기, 야, 아, 뭐야, 야, 야길이라는 말인데, 이 원어는 이게 뭐냐면요. 이제 이 루트는 뭐냐면은, 이제, 여, 어, 이렇게, 이게 안 되나? 어, 여기 이제 길이라는 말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축제 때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하바나길라인데요. 이 부분 한번 들어줄까요? 하바나길라. 아. 예. 자, 하바나길라. 그러니까 기뻐하자, 함께 기뻐하자, 오라, 이제 그런, <laughs> 그런, 그런, 그런 말인데, 이게 굉장히 참, 아, 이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이제 기뻐한다. 아, 예, 그런 말인데요. 예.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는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어.
그들에게 지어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아, 이 죄짐이죠.
네.
네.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어, 어. 이제 그때인데요.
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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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뭐예요? 지금 언-, 언제, 우리, 지금, 아, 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기뻐하시며, 이게 이제, 어, 이게 우리가 언제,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 좋으니까 불렀잖아요. 예.
십사 절부터 여기 페리코프 돼 있네요, 성경에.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 칠십 년 뒤에 있을 귀한 공동체를 염두고 한 말이 아닐까 싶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
그래서 우리가 뭐 즐겨 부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뭐 이 찬양을 우리가 잘 좋아해서 부르는데, 이제 우리 오늘 사는 우리에게 딱 당면한 문제로 이야기한 건 아니고 아마 스바냐가 칠십 년 후에 돌아올 그런 어, 귀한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어, 한 얘기 같아요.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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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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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래서 이제, 자, 마지막 절 한번, 자, 읽어보세요. 음.
십구 절인가요?
아니요,
이십 절?
예, 이십 절.
이십 절.
네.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음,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아, 아,
여호와의 말이니.
예.
여기 보면 사로잡힘을 돌이킨다 이제
자, 아, 아, 그,
예.
이런 말들을 봤을 때 이제 포로귀환 공동체에게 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음. 그, 어, 어떻게 보면은 우-, 지금 따지고 보면 우리, 우리가 죄, 죄짐으로부터, 죄 사로잡힘으로부터 풀려날 때 이제 그렇게도, 어, 볼 수 있는 거 아닐까 싶네요. 네. 자, 오늘 이제 스바냐를 이제 자, 기쁨으로 <laughs> 마쳤습니다. 이 저주로 시작을 해서 그냥, 아, 예, 등불로 이 죄인들을 두루 찾는다 그랬는데, 우리를 용서하고 아, 우리를 우리와 함께 기뻐한다. 하바 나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